Hello e people. Welcome b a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에린입니다. 삼식입니다. 저희 동네는 이제 이번 주부터 로데오가 열려요. 로데오가 열릴 때마다 우리는 카니발도 같이 열리거든요. 되게 크게. 그래서 오늘이 첫째 날이여서 가지고 다른 주말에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구경을 갑니다. 내일은 로데오를 갈 거예요. 티켓을 구했거든요. 2019년에 한번 갔었고, 그리고 작년 거는 그냥 관심 없어서 안 갔어요, 아예. 근데 올해는 너무 집에도 오래 처박혀 있었고, 코구형의 바람도 좀 쉬어야 될것 같아서, 그리고 또 다행히도 부대에서 이제 군인들 우해 가지고 어, 티켓을 좀 리저브 해 놓은 게 있어요. 그고 그거 공짜 티켓 얻어 가지고 내일은 그거 보러 갈 거예요. 내일 1시, right? 오늘은 그냥 카니발 가서 타지는 않고 구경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좀 무서워요 나이가 들으니까 그런 카니발 같은 데서 놀이기구 타는 게 조금 두렵더라고요 2년 전에 에리카랑 같이 갔었는데 그때 진짜 이거, 이것저것 좀 타다가 뒤지는 줄 알았어요 이제 삼식이는 아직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카니발 가면은 거기서 이제 음식 사 먹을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칠면조 다리 가서 이것저것 음식이랑 어떤 거 파는지 보여드릴게요. 티켓. I forgot how how expensive. I think they are pretty expensive. Oh hell no. I can't, I can't do that. <laughs> You're gonna ride the ferris wheel? Oh hell. Oh my god, it's like. Oh, you suck. So you want to feed out of a flat?

i can't do that one Turkey leg. 봤어? Oh my god, Fortnite. 오마이갓, 얘네들리이 바삭바삭하고 부드러워 인사이 많이 먹었어. funnel c a k 다른 거는. 다른 거는? o m 케이크 my 케이 d But we're gonna c o 로 h e for r o d tomorrow. How much time have you spent? How much time have you spent? How much time h a o m Peace.